미국에서 일본 편을 들었다가 대대적으로 미국인들이 그에 반발하는 사건이 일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이것이 미국 전역으로 들불처럼 번지면서 미국인들이 분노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현재 미국에서 무슨 이유에서 화를 크게 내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러한 맥락을 위해 최근에 한미일 간의 정황을 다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한국에서는 한 가지 걱정이 있습니다. 이번에 바이든 정부로 바뀌며 미국이 일본 편을 들지 않을까 하는 것입니다. 국제사회에서 유치하게 편 가르기를 하느냐고 하지만 실제 오바마 정권 때 친일적인 행태는 많았습니다. 대표적으로 한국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위안부 문제에 있어서 오바마 정부는 일본 편에 섰습니다. 한국이 말도 안 되는 위안부 협정을 한 이유 중 하나는 미국 정부의 밀어붙임도 있었다고 파악되고 있습니다. 물론 당시 그런 결정을 최종적으로 승낙한 한국 정부 책임론도 있습니다만 오바마와 아베가 호흡을 맞춰 일본 우선주의로 간 것은 사실이나 다름없습니다. 일본은 특히 위안부 건에 대해서 미국 싱크탱크 등 천만 달러 이상의 재정을 집행하면서 여론을 일본에 유리하게 조성했고 그때마다 한국은 곤란에 빠졌습니다. 미국 싱크탱크는 미국 정치계에 막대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기관이기 때문에 일본의 로비가 심했습니다. 이러한 맥락은 아무래도 오바마 때 부통령을 역임했던 바이든 정부로 이어지지 않을까 하는 우려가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바이든 정부로 바뀌자마자 미국 정치계가 곧바로 일본에 유리하게 움직이는 모습이 나오는데요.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스티글리츠 교수와 존 네그로폰테 전 미국 국무부 부장관 등 전직 미국 고위 관리들은 더블유티오 사무총장으로 나이지리아의 응고지 오콘조 이웨알라 후보를 미국이 지지해야 한다고 미국 새 정부에 촉구했습니다. 트럼프 때에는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던 인물입니다만 바이든이 대통령이 되고 국제기구에 복귀하면서 한국 대신 나이지리아를 지지한 것으로 확인됩니다. 문제는 이러한 움직임 가운데 바이든 정부의 유에스티알, 미국 무역대표부 역시 그 입장을 바꾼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유명희 통상본부장은 이러한 미국의 흐름 가운데 더블유티오 후보를 사퇴하겠다고 전격 발표했습니다. 그간 미국 정부에서 파리 기후협약이나 더블유에이치오 복귀 등 다른 국제기구는 쉽게 입장을 정리해 발표한 반면에 더블유티오에 대해서는 입장을 이야기하지 않고 있어서 한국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추측이 나왔고, 아무리 바이든 정부로 바뀐다고 하더라도 국제무대에서 다른 나라를 지지했던 것을 쉽게 철회할지도 의문이었지만 미국 정부는 전격 한국에 등을 돌리는 맥락이 나오면서 한국은 더블유티오 총장의 고배를 마신 격이 되어버린 것이죠. 그간 더블유티오 총장에서 일본이 물밑 작업을 해왔다는 의혹이 다방면으로 제기되고 있었기 때문에 일부 한국 네티즌들은 오바마의 향기가 나기 시작했다며 한일 간에 더욱 갈등이 심해지는 게 아니냐는 의견을 냈습니다.
I'm proposing a forty million dollar initiative led by a high-level team from the White House, NASA, and other agencies.
물론 시대는 또 바뀌었고 바이든은 한국을 더 잘 알기에 다소 다른 정책으로 외교 문제를 이끌 가능성도 있습니다만 이런 흐름은 한국에는 분명히 부정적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일본은 더욱 미국 로비를 강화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바이든 정부로 바뀌면서 일본이 또 하나 미국과의 합작품을 만들어냈다는 소식이 들립니다.
바로 하버드의 램지어 교수가 미국 학자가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를 강제가 아닌 자발적으로 합류했다는 내용의 논문을 삼월에 International Review of Law and Economics에 게재하기로 하면서 큰 파문이 생겨버린 것입니다. 이러한 맥락은 일본 정부가 주장해온 것과 일치합니다. 당시 일본 정부는 그러한 것을 강요한 적도 없거니와 일본에서 중간에 업자들이 돈을 주고 직업식으로 모집을 했는데 원하는 사람들만 돈 받고 일본군에 합류했으며 일본의 국가적인 잘못은 하나도 없고 단순히 비즈니스에 지나지 않는다는 내용을 논문으로 만들어 싣는다는 것이죠. 이 내용은 일본 언론에 일제히 보도되었으며 일본 네티즌은 하버드 교수가 인정한 내용은 매우 의미가 크다면서 이러한 논문은 전 세계적으로 알려야 하며 한국이 주장하는 위안부가 거짓임이 증명됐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알고 보니 이 하버드 램지어 교수는 일본의 전범기업인 미츠비시사가 자금을 대고 있는 교수이며 회사 자금을 통해서 하버드의 교수로 채용이 되었고 하버드에서는 미츠비시 교수로 불린다는 점이었습니다. 즉 일본의 장학생이 이제는 하버드 교수까지 키워내어 자신들에게 유리하게 논문까지 써서 발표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램지어 교수는 유소년기를 일본에서 보냈고 이천십팔 년에는 일본 정부의 훈장인 욱일장 여섯 가지 중 세 번째인 욱일 중수장을 수상한 이력이 있어서 사실상 일본 장학생이라서 어떤 행동을 할지 귀추가 주목되던 차였습니다. 일본의 장학생 키우기는 이미 오랜 기간 한국 내부에 침투하여 현재도 친일파를 득세하게 만들었으며 세계적으로도 일본의 우호적인 여론을 조성하도록 각 분야에 침투되어 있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왜 이 시점에 위안부 관련한 논문을 하버드 교수가 내었냐는 점을 잘 생각해 봐야 한다는 것인데요. 이는 역시 위안부 협상을 타결시키는 데 힘을 실어준 민주당 정부가 들어서면서 다시 시동을 거는 것입니다. 이런 논문과 함께 미국 정부의 방향이 다시 한번 위안부 협상의 당위성을 각인시키고 한국의 위안부 관련해서는 한일 협약을 지켜야 한다는 압박을 미국에서 직접 하도록 조정하는 방식이라고 풀이되고 있는 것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에 와서 일본의 바람과는 달리 위안부 할머니들을 만나고 포옹까지 하기도 했습니다. 이는 일본에서 처음 보는 장면이었으며 오바마 때 있었던 한일 위안부 협상을 뒤집는 깜짝 놀랄 행위였던 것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돌발 행동도 많이 있었지만 북한 달래기로 남북한 평화 모드 조성이나 더블유티오 한국 후보 지지, 지 세븐 합류를 적극적으로 추진하는 모습은 일본과는 정반대로 치닫으며 한국에는 좋은 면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일본은 바이든 정부가 되자 다시 그 특유의 속성이 살아나면서 한국에 큰 짐이 될까 우려되는 것이죠. 바이든은 오바마와는 다르다는 주장도 있습니다만 이는 대통령 자체의 잘못이라기보다는 민주당의 경우 트럼프 대통령과는 달리 참모나 장관들에게 힘을 싣고 그들이 자체 결정을 내리는 bottom-up 방식이 활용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경우 주요 사안은 본인이 결정하고 장관이 그것들을 풀어내는 top-down 방식이었다고 하면 바이든 행정부는 장관들이 알아서 진행하기 때문에 오바마 때의 장관이나 고위급 인사들이 다시 그대로 채용된 현 상황에선 아무래도 일본에 유리한 결정이 더 많이 나올 것이라는 예상이 여전히 우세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번 일본 장학생 하버드 교수의 도발은 의외의 벽에 부딪히는 상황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바로 미국 전역에 있는 대학생들이 반발하면서 해당 교수를 해고시키고 논문을 취소하라는 성명들이 들불같이 번지면서 곤란한 상황을 맞게 된 것입니다. 우선 해당 학교인 하버드의 경우 법대 한인 학생회는 하버드 아시아 태평양 법대 학생회 등 공동 성명을 내고 램지어 교수를 강하게 비판하고 규탄했습니다. 그들은 인권 침해와 전쟁 범죄를 의도적으로 삭제한 것을 강력하게 규탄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들은 하버드에서 이런 수준의 논문이 나오는 것은 믿을 수 없다라며 논문 수준을 의심하기도 했습니다. 학생들은 램지어 교수가 자신의 주장에 반하는 증거와 관점을 연구에 전혀 고려하지 않았다고 지적했습니다. 논문이라면 당연히 반대 의견을 수렴하고 실어야 하는데 모른 체하고 일본이 요구하는 대로만 논문을 썼습니다. 이들은 램지어 교수가 역사적 사실을 충실히 제시하지 않았다는 점은 논문의 참고 문헌만 봐도 알 수 있다라면서 이 주제에 관해 풍성한 자료인 한국의 관점과 학계 저작을 그는 연구에서 거의 언급하지 않았다고 비판했습니다. 이는 미국 전역에 있는 로스쿨에 들불처럼 번져나가 거의 모든 주요 학교에 규탄 참여를 부르고 있는데요. 램지어를 규탄하는 로스쿨은 미국 전역에 있는 예일, 컬럼비아, 뉴욕대학, 스탠퍼드, 유씨 버클리, 유씨엘에이, 시카고 등 미국에 있는 주요 로스쿨이 모두 참여했으며 이들은 램지어 교수의 메시지를 대량으로 발신했습니다. 뜻밖의 미국 학생들이 일어나서 강하게 반대하면서 하버드 교수의 체면을 구긴 상황이 연출된 것인데요. 이는 지난번 독일의 소녀상을 연상시키고 있습니다. 독일 베를린의 소녀상이 철거될 위기를 맞게 되자 독일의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해서 소녀상을 지키고 독일 정부가 손을 쓸 수 없도록 만든 것과 같습니다. 과거와는 달리 이제 많은 이들은 에스엔에스 등을 통해서 이러한 잘못된 점을 순식간에 공유하게 된 것입니다. 즉, 일본 정부는 독일 소녀상건에 이어서 미국 하버드 교수를 통해 위안부 문제를 무마하려고 했지만 이제는 과거와는 달리 그러한 불합리한 일을 추진하는 게 훨씬 어려워졌고 망신만 당하게 된다는 국면입니다. 오히려 많은 학생들은 위안부의 실상을 더 알게 되었고 일본의 만행은 세계적으로 더 홍보되는 효과가 생깁니다. 이와 같이 일본은 바이든 정부에 들어와서 다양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만 한국이 과거와 같이 호락호락하게 당하지 않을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새로운 외교 국면이 어떻게 변화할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트리블튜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천구백육십오 년 한국과 일본이 공식적으로 국교를 맺었습니다. 한일 청구권 협정이라고도 불리는 이 조약의 정식 명칭은 대한민국과 일본의 기본 관계에 대한 조약입니다. 현재 이 조약으로 인해 많은 문제가 불거지고 있습니다. 당시 박정희 정부가 일제의 식민지배 피해에 대한 배상 문제를 말끔히 처리하지 않은 채 국교를 맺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불완전한 조약을 맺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쿠데타에 대한 정당성을 인정받기 위해서였습니다. 천구백육십일 년 오월 십육일 박정희가 쿠데타로 정권을 잡자 미국이 나섰습니다. 미국은 박 대통령에 대해 해방 전에는 친일 활동을 하고 해방 후에는 공산주의 활동을 했다고 비난했습니다. 그리고 쿠데타를 승인하는 대신 한일회담을 서두르도록 촉구했습니다. 그러면 미국은 왜 한일조약을 몰아붙였을까요? 이는 미국의 보고서에 잘 나와 있습니다. 동북아의 가장 급선무는 한일협정이다. 이는 병력을 감축하는 것보다 미국의 재정 부담을 줄이는 장기적인 방법이다. 미국은 아직도 한국에 매년 삼억 달러 이상을 쓰고 있는데 그 끝이 보이지 않는다. 미국은 장기간에 걸친 부담을 나눌 수 있는 나라를 찾아야 하는데 그게 바로 일본이다. 한일협정이 맺어지면 다양한 일본 자금이 한국에 들어가게 될 것이다. 네, 한국에 대한 자신들의 경제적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였습니다. 물론 박정희 정부의 의지도 반영된 것입니다. 박정희 정부는 경제 개발을 위한 자금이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급하게 합의된 조약은 결국 두 가지 큰 문제를 남기게 되었습니다. 한 가지는 현재 한일 갈등의 주요 원인이 되고 있는 강제징용 피해자 배상 문제입니다. 일본은 이 조약을 통해 다 해결되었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해결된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두 번째는 독도입니다. 일본은 한일 회담장에 독도 문제를 들고 나왔습니다. 현안이 아니었는데 억지로 끌어들인 것입니다. 그러고는 독도 문제를 국제사법재판소에 가지고 가자고 공식 제안했습니다. 한국은 천구백오십사 년에 일본의 국제재판 요청을 거부한 적이 있습니다. 거부당한 지 팔 년 만에 또 꺼내든 것입니다. 회담에 나선 한국 담당자는 독도가 국제법적으로나 역사적으로 한국의 영토라며 논의의 여지가 없다고 단칼에 거절했습니다. 그러자 일본 측은 김종필 당시 중앙정보부장을 만나서 또 독도 문제를 꺼냈습니다. 독도 문제는 한일 국교 정상화가 타결될 때 반드시 합의돼야 한다. 이는 절대 조건이다. 한국 측은 독도가 한일 회담의 의제가 아니기 때문에 국교 정상화 이후 시간을 두고 다시 논의하자고 답했습니다.
당시 김종필 전 중앙정보부장의 발언도 크게 회자되었습니다. 그는 일본의 국제사법재판소 제기에 격분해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독도를 폭파하는 한이 있더라도 일본에 절대 넘겨주지 않겠다. 국제사법재판소가 일본의 편을 들어준다고 해도 일본에게 넘길 바에는 없애버리자고 발언을 한 것입니다. 자, 그런데 말입니다. 이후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바로 독도 밀약이 맺어진 것입니다. 이는 박 전 대통령과 김 전 총리 등이 일본 측 대표와 만나서 비밀리에 체결한 협상입니다. 밀약에 대한 현재의 평가는 어떨까요? 일본의 독도를 팔아먹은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독도 밀약의 핵심은 이것입니다. 독도는 앞으로 한일 모두 자국의 영토라고 주장하고 이에 반론하는 것에 이의를 제기하지 않는다. 정말 황당하죠? 이는 사실상 한국이 독도의 영유권을 포기하겠다는 겁니다. 일본이 자기네 땅이라고 주장해도 가만히 있겠다는 거니까요. 이를 대가로 한국 정부는 경제개발에 필요한 자금을 받았다고 합니다. 한국 측은 더 많은 돈을 요구했지만 일본이 터무니없이 낮은 돈을 제시하면서 중간쯤에서 밀약이 이루어진 것이죠. 의혹이 일파만파 커지자 한국 정부와 일본 정부는 독도 밀약의 존재를 공식적으로 부인했습니다. 하지만 밀약은 핵심 인물 중 한 사람인 김종락이 진실을 고백하면서 세상에 드러났습니다. 김종락은 김종필 전 총리의 친형입니다. 김종락은 이천십 년 한 일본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밀약을 자신이 제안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관련 문서나 증거가 있느냐는 질문에 모두 태워버렸다고 답했습니다. 결국 독도 밀약은 일본 정부가 독도를 자기 땅이라고 주장하면서 끝없는 영토 분쟁을 일으키는 결정적인 빌미를 제공했습니다. 그런데 독도 폭파 발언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김종필 전 총리 말고 박정희 전 대통령도 직접 얘기했다고 전해집니다. 발언을 공개한 사람은 문재인 대통령입니다. 문 대통령이 국회의원 시절에 제기한 것이죠. 천구백육십오 년 한일 수교 협상 당시 박 대통령이 러스크 미국 국무장관에게 문제 해결을 위해 독도를 폭파시켜 없애고 싶다고 말했다. 발언과 함께 증거도 공개했습니다. 이천사 년 공개된 미국 국립문서보관소의 국무부 기밀대화 비망록입니다. 이 자료에는 천구백육십오 년 미국을 방문 중이던 박 전 대통령이 러스크 국무장관 집무실에서 이렇게 발언했다는 대목이 나옵니다. 수교 협상에서 비록 작은 것이지만 화나게 하는 문제 가운데 하나가 독도 문제다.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독도를 폭파시켜 없애버리고 싶다고 말했다. 발언이 알려지자 박근혜 전 대통령은 명백한 허위사실 유포와 거짓말이라고 발끈했습니다. 그리고 즉각 사과하라고 주장했죠.
그런데 문 대통령의 문제 제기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습니다. 명백한 증거를 공개했기 때문입니다. 당시 상황을 주도했던 미국 측의 보고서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상황이 안 좋아지자 박 전 대통령 측도 반박 증거를 공개했습니다. 우리 정부가 이천오 년 공개한 천구백육십이 년 구월 삼 일 한일회담 제이 차 정치회담 예비절충 사 차 회의록입니다. 이 자료에는 이세키 유지로 당시 일본 외무성 국장의 발언이 들어있습니다. 당시 외무성 국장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독도는 무가치한 섬이다. 크기는 히비야 공원 정도인데 폭발이라도 해서 없애버리면 문제가 없을 것이다. 결국 이 문제는 정치적 해프닝으로 끝났습니다. 하지만 이 사실은 명확해졌습니다. 일본의 야욕이 우리의 생각보다 훨씬 크고 집요하다는 것입니다. 못 뺏을 거면 없애자는 것입니다. 정말 야비하고 비겁하죠? 명백히 한국의 영토인데 자신들이 못 먹으면 없애겠다는 발상. 이 얼마나 뻔뻔한가요? 독도를 폭파하자는 일본인을 혼내주기 위한 방법은 단 한 가지입니다. 독도를 철저히 지켜내는 일입니다. 독도와 관련한 국내의 정치적 공방은 의미가 없습니다. 한 목소리를 내야 하죠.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바로 대마도입니다. 천구백오십일 년 사월 이십칠 일 이승만 대통령은 미국의 중요한 요청을 하나 합니다. 한국은 일본이 대마도에 관한 모든 권리, 호치, 청구를 분명히 포기하고 그것을 한국에 돌려줄 것. 이는 미국의 보고서에 들어있는 내용입니다. 대마도, 이어도, 독도가 러일전쟁 중 일본이 점령하기 전에 한국 영토였으므로 일본은 그 세 섬에 대한 영유권을 포기해야 한다. 단호하고 강력합니다. 그리고 바람직합니다. 뻔뻔한 주장을 하는 일본을 납작하게 만들기 위해서 우리도 맞대응을 해야 합니다. 과거 정부가 그랬듯 현 정부도 대마도 영유권 주장에 더 적극적으로 나가야 합니다. 요즘 대마도 영유권을 주장하는 한국인들이 크게 늘었습니다. 바람직합니다. 그것이 잘못된 역사를 바로잡는 유일한 길입니다. 일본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기도 하죠. 지금까지 닥터시사티비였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